봉준호 감독의 신작인 옥자가 논란을 거쳐 마침내 개봉했습니다. 참고로 저는 극장에 가서 봤습니다. 다행히 가까운 곳에 상영하는 극장이 있더군요. 아무래도 전 <laughs> 옛날 사람이라 <laughs> 극장에서 보는 게 더 좋더라고요.
어쩌라고, 어쩌라고.
각설하고 첫인상은 봉준호 감독의 전작들 중 가장 대중적인 영화 같다는 것입니다.
I took nature
옥자를 가리켜 봉준호 감독 스스로 사랑영화라는 표현을 했었죠.
and science
물론 세부적으로는 다르지만 이 영화를 지탱하는 테두리 안에서는 분명 사랑이 테마라는 건 틀림없습니다.
and I synthesized. We needed a miracle.
시종일관 이야기를 이끌고 가는 소재가 옥자와 미자가 서로를 향해 내보이는 애틋한 감정이라는 것에서 그렇습니다.
And then we got one. This beautiful and
미란도 기업은 둘 사이의 사랑의 훼방꾼으로 등장하죠. 그렇다고 해서 봉준호 감독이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사랑 영화를 만들었을 리는 만무합니다. 옥자와 미자의 사랑 이야기 속에는 여전히 날카로운 비판 정신이 내재하면서도 관객들이 쉬이 거부감을 느끼지 않도록 우스꽝스러운 유머와 풍자로 풀어갑니다. 그런 면에서는 아들에 대한 어머니의 삐뚤어진 사랑을 미스터리와 스릴러로 포장했던 마더와 유사합니다. 일반적인 소재와 장르를 선택한 것 같지만 알고 보면 늘 변칙적인 연출로 특이한 영화를 만들죠. 옥자의 경우는 할리우드 영화의 공식을 비교적 충실히 따라가는 듯 하면서도 후반부에 이르면 그런 관점을 과감하게 전복시켜버립니다. 봉준호 감독다운 시도인데 그걸 관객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미지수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봉준호 감독의 영화 중 가장 대중적이라고 한 건 일종의 함정으로 작용합니다. 이미 언론에서도 보도한 것처럼 옥자의 캐릭터와 이야기는 미야자키 하야오의 작품을 연상시킵니다. 어린 소녀가 나이와 체구에 걸맞지 않은 의지를 발휘하고 옥자로 대변되는 자연을 지키기 위해 안간힘을 씁니다.
the Miranda vision has already found its
그들을 괴롭히는 자들은 기성세대와 시스템을 상징하는 어른들입니다.
There's our organic harvesting baking goods.
겉으로는 환경을 생각한다고 하지만 실은 생태계를 조작하고 파괴하는 주범이죠.
And don't forget our Happy Pup treats.
두 부류 사이에 어른도 아니고 아이도 아닌 모호한 정체성을 간직한 단체가 끼어듭니다.
I'm Lucy Miranda with the Miranda Corporation.
용케 그들은 옥자를 탈출시키기 위해 미자에게 힘을 실어줍니다. 덕분에 미자는 산골에서 서울을 거쳐 뉴욕으로 가는 모험을 감행합니다. 이런 캐릭터와 이야기는 대중성을 담보하며 관객으로부터 호감을 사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게다가 넓은 의미에서 옥자와 미자의 관계는 자매나 마찬가지니 옥자는 결국 가족을 구하려는 미자의 고군분투를 다룬 가족 영화인 셈입니다.
옥자는 제 동생이며 미자와는 가족 사이입니다.
그렇게 보면 국내에서 1000만 관객을 돌파했던 괴물을 떠올리게 합니다. 실제로 두 영화는 유사한 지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일단 괴물의 괴물과 옥자의 옥자는 모두 현대사회의 병폐가 배출시킨 생명체라는 것에서 동일한 의미를 가집니다. 다른 게 있다면 괴물은 가족의 안위를 위협하는 존재였기에 죽여야만 했습니다. 반면에 옥자는 가족 구성원의 일원으로 자리했기에 반드시 구해야만 합니다.
두 영화는 서로 다른 목적을 띠는 생명체를 등장시키지만 현대사회에서 가족을 지킨다는 것이 개인에게 있어 얼마나 가혹하고 버거운 의무인지를 상기시킨다는 공통점을 띠죠. 이 역시 대중성을 확보하는 동력이 되지만 괴물을 죽여야 한다와 옥자를 구해야 한다의 차이로부터 영화의 톤은 꽤 달라집니다. 아무래도 옥자는 공포의 근원이 아닌 절박함의 주체로 등장하기 때문에 관객으로 하여금 내내 애잔하고 안쓰러운 감정을 유발하죠. 하지만 봉준호 감독은 그런 말랑말랑한 톤을 마지막까지 유지하진 않습니다.
정적인 느낌. 그 환각인데 저 동물에 대한 이야기를 만들고 싶다.
후반부 전까지는 과연 그답게 앞에서 말한 비판 정신을 마치 비수처럼 숨겨둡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게 출발이었. 길에 되게 큰 동물이 있는 걸 보고 봤어요.
영화가 그걸 꺼내드는 순간 제게는 당혹스러움을 유발시켰습니다.
착각이죠. 착각인데 동물이 되게 좀
아마 적지 않은 분들이 그러실 것 같은데 바로 옥자를 통해 전하려는 바가 설교보다는 체벌처럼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2010년에 우연히 이제 운전.
예컨대 봉준호 감독은 플란다스의 개부터 쭉 사회의식과 통찰을 요구하는 메시지를 풍자, 은유, 상징 등에 담았습니다. 보는 재미와 더불어 곱씹어보는 재미까지 동시에 전달했죠. 바꿔 말하면 관객에 따라서 그 메시지가 어떻게 읽히거나 전달될지의 방향성을 열어두는 편입니다. 옥자는 조금 다릅니다. 이 역시 대중성을 염두에 뒀기 때문인지 전에 없이 노골적이고 직접적입니다. 물론 그 자체는 꼭 트집을 잡아야 하는 거리가 아닙니다. 관객에게 감독이 말하려는 바가 쉽게 전달된다면 오히려 긍정적일 수 있겠죠. 다만 그것이 무엇인지에 따라서는 부정적인 영향을 낳을 수도 있습니다. 선과 악 또는 옳고 그름으로 재단하기 어려운 난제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옥자가 바로 그런 경우에 속합니다. 이 영화는 관객 스스로 고민할 여지를 남겨두거나 권유하는 대신 거의 심판을 내려버립니다.
While Miranda dream peaceful and lovely dreams, those less fortunate pigs suffer from what a
봉준호 감독은 제작을 준비하면서 돼지가 도축되는 과정을 직접 봤다고 하죠.
Then there's the innovative behind-the-scenes research we conduct over at Miranda Transformatives.
그것으로부터 엄청난 충격을 받아 한동안 육식을 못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실이 그러니까요.
네, 그 분해 과정 디테일을 제가 자세히 다 봤어요.
예.
프로듀서랑 같이 가서. 그 경험 후에 한 2달 정도는 실제로 비건이, 그러니까 고기를 전혀 못 먹었어요.
그런 경험으로부터의 감정이 깊게 투영된 탓일까요? 육식을 하지 말라는 주장은 아니라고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영화를 보니 굉장히 불편하면서 큰 죄를 짓고 산다는 죄책감이 생기고 맙니다. 그 시점에서 황교익 씨가 옥자라는 동물의 대상화로 인해 영화를 못 볼 것 같다고 한 얘기가 허투루 들리지 않았습니다.
Only be big and beautiful, they will also leave a minimal footprint on the environment, consume less feed, and produce less excretions.
어쩌면 영화의 초점이 옥자와 미자의 관계에 쏠린 탓에 제가 괜한 오해를 한 걸 수도 있겠죠. 그러나 결말부의 공간을 구태여 실존했던 특정 공간과 등치시킨 연출까지 보면 봉준호 감독이 감정의 과잉에 빠졌던 것 같다는 인상을 지울 수 없게 됩니다.
And most 10 years in planning, on the cusp of a product that will feed millions.
그 바람에 주제가 퇴색되는 감이 없지 않습니다.
제 영화의 첫 또 어린아이가 주인공이에요.
개인적으로는 그런 공간으로까지 관객을 끌어들이지 않고 얘기했더라면 어땠을까 합니다.
어린아이의 관점이 있다는 거. 그게 제 앞에 영화.
더군다나 옥자를 통해 말하려던 바가 육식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면 더더욱 그게 좋지 않았을까요?
Are the love story at the heart of a love story film.
지금의 선택은 도리어 영화의 완성도를 해쳤다고 생각합니다.
If you've seen Director Bong's previous film, and I think something very specifically Korean about him that translates.
관객 입장에서는 불편함이 크게 가중된 것이니 봉준호 감독 자신을 위한 욕심인 것 같습니다.
이와 더불어 이야기의 짜임새가 헐거워 중반부가 다소 처진다는 점과 제이크 질렌할이 연기한 조니 같은 캐릭터는 내적 함의에도 불구하고 소모된 것 같다는 것 등이 아쉬웠습니다.
Internationally. So when Okja is taken from her, that drives the entire movie as she's trying to find
반면에 결말부는 봉준호 감독다운 묵직함을 선사합니다. 사실상 옥자의 주제는 그 몇 분 사이에 단적으로 전해진다고 봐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초반부와 결말부에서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사물이 하나 있으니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두 장면에서 각각 어떤 역할을 하는지 비교해보면 설국열차가 그랬던 것처럼 우린 헤어나오기 힘든 거대한 틀에 갇힌 존재인 것만 같습니다.
This kick-ass young girl fighting for her best friend by whatever means necessary.
Nice.
동일한 맥락에서 낸시와 루시를 쌍둥이로 설정한 것도 상당한 의미를 지닙니다. 그들에게 비중을 좀 더 할애했더라면 주제가 한층 부각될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저는 안서현의 연기가 정말 좋았습니다.
약간 비밀 친구 같은 가족입니다.
표정과 뛰는 자세, 그리고 대사 하나까지 참으로 야무진 소녀의 미자를 절절하게 표현하더군요.
그 차이가
서로서로 감정이 통하고 둘만의 언어로 소통할 수 있는.
괴물의 고아성처럼 미래가 기대됩니다. 끝으로 여담이지만 전 옥자의 줄거리를 들었을 때 산골 소녀 영자가 떠올랐습니다. 아마 제 또래이신 분들은 다들 기억하실 텐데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오래전에 모 통신사 광고에 깊은 산속에 사는 소녀와 아버지가 등장했습니다.
밤이 되면 이제 한문 공부를 할 차례입니다.
덕분에 쏟아진 주목과 도움에 힘입어 소녀는 문명의 혜택을 받으며 서울로 상경합니다.
CF로 산골을 떠나 세상에 나온
그런데 얼마 후에 시골에 남았던 소녀의 아버지가 살해당했습니다.
마지막 이별이었습니다.
광고 출연료와 기부금을 노린 범죄였죠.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굉장한 충격과 함께 사회에 대한 환멸을 느꼈습니다.
아버지는 영자가 서울에 가서 잘못되면 어쩌나 하는 걱정에 잠을 이루지 못해 영자양을 만나고 싶다는 격려 편지가 이어졌고 지난해 10월 영자는 공부를 하겠다며 서울로 향했습니다.
때묻지 않은 순수함으로 돋보였던 소녀가 바로 그것 때문에 끝내는 아버지를 잃기 전까지 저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은 자본주의가 소녀를 구원한 걸로 착각하고 있었던 거죠. 알고 보니 오히려 이 사건이야말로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자본주의의 냉혹함을 드러냈던 건데 말입니다.
전기조차 없는 강원도 삼척의 산속 외딴집. TV가 뭔지도 몰랐던 한 소녀의 해맑은 그러나 정작 잘못된 사람은 아버지였습니다.
이 실화에 비하면 옥자는 주제가 옅게 남겨진 거칠지만 아름다운 동화와 다름없습니다.
딸의 CF 출연료를 노린 누군가에게 아버지는 외딴집에서 숨져갔습니다.
새삼스럽지만 때론 현실이 영화보다 더 영화 같죠.
This is dedicated to the one I love. This is dedicated.